빨리빨리 안 와? 규하나 맛있는 거 사와. 안 나오게 할 테니까. 어저께 내가 아침에 샤워하면서 속옷을 거꾸로 입었나 봐. <laughs> 집에 가서 와이프 누워있고 낮에 옷 갈아입으려고 바지를 벗었는데 내가 속옷 거꾸로 입으니까 와이프가 날 째려보는 거야. 어디 갔다 왔냐고? 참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쎄 빠지게 일하고 온 사람한테
아니, 왜 거꾸로 왜 입었대?
미쳤나봐 나 진짜.
물 많았어요?
이렇게 생겼어요. 아, 네. 하얀 점 있는 게. 네. 이렇게 해서 하얀 거.
사장님 이거 타다가 빠진 사람 있어요?
없어요. 일로 와.